자, 회장님, 이 차를 보시면 떠오르는 차가 있지 않습니까? 무슨 차?
그거요. 발테리.
발테리? 발테리 보타스. 아, 이거 보면 딱 나와야지. 그렇게 F1 좋아하시는 분이 이걸 모르시면 어떡합니까? 세이프티카잖아.
아, 뭐야.
물론 이제 F1에 나오는 세이프티카는 여기서 조금 더 출력이 업그레이드 되고 body kit이 붙어가지고 downforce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버전으로 나오는데, 지금 요 밴티지 요 모델의 로드스터 버전, 뚜따 버전이 새로 런칭을 했다고 해서 지금 애스턴 마틴 서울에 나와 있습니다. 애스턴 마틴이 영국 브랜드지 않겠습니까? 영국 브랜드는 영국 브랜드의 좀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좀 넣어 입도 해보고 격식을 조금 차렸거든요.
아, 진짜
애스턴 마틴의 이름이 뭐겠습니까?
미스터 마틴, 닥터 마틴.
그죠. 마틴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이 창업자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분이 애스턴 힐클라임이라는 경주 대회에서 우승을 한 거야. 그게 애스턴 마틴의 이름의 유래입니다. 그래서 애스턴 마틴이 지금 생각하면 조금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GT카라고 많이 생각들을 하시지만, 사실은 이 브랜드의 출발점 자체는 레이스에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레이스의 DNA도 확실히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밴티지 같은 경우에는 이 애스턴 마틴의 라인업 중에서 가장 스포츠한 성향을 좀 가지고 있는 대중적인 모델이라고 함은, 왜 대중적이라고 <laughs> 붙였냐면은 위에 이제 발할라도 있고 발키리도 있으니까. <laughs> 아, 그렇죠.
그래서 이 정도면 대중적인.
영국이 신사들의 나라지 않겠습니까? 이 영국 브랜드들이 그걸 포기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신사적인 이미지를 좀 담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 이런 스포츠 성향을 가진 이 차량도 럭셔리하고 좀 격식을 차린 듯한 우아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준단 말이죠. 아! 어우, 너무 예쁘잖아. 이런 고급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진 아무리 보고 영상 아무리 보고 내 눈앞에 갖다 대고 8K, 12K로 봐도 실물로 보는 걸 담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시장에 와서 꼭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진짜 실물을 봐야 돼요. 저는 이 밴티지의 백미는 이 뒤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애스턴 마틴이 가지고 있는 이 리어 램프의 라인. 쿠페는 어쨌든 라인이 끝까지 이어져 있고 얘는 쿠페랑의 라인이 조금 달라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닫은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어디 이미지를 찾아봐도 <laughs> 뚜껑을 닫은 사진이 별로 없어. 다 까져 있더라고. 네. 아, 이런 거 해도 되나? 애스턴 마틴까지 와가지고. 아, 네 발. 아, 좀 주행 좀 하셨네요. 아,
그거 왜 체크해?
궁금하잖아. 와, 개쩔어. 하, 진짜 뒤태가 너무 예쁘다. 키가 <laughs> 장난 아닌데? 와, 옆에 봐.
어떡해?
자, 일단 엄청 빠르게 개폐가 되는 이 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서도 리모컨 하나만으로.
와. 와, 와, 와.
와, 모든 공식 사진에 까고 있는 이유를 아시겠죠? 빨리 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들은 얘기인데 제 주변에 이제 자동차 관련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들었는데 이런 슈퍼카 시장에서는 뚜껑에 까지느냐 안 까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슈퍼카 브랜드들이 이 뚜껑을 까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는 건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뚜껑이 따지는 게 기본 디폴트야. 비가 오거나 날씨가 안 좋을 때는 그냥 안 타거나 그때 잠깐 이제 그냥 날 밝을 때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내려, 소나기가. 그럼 그때 잠깐 이제 덮는 용도지. 얘는 디폴트가 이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닫는 에휴, 상관없어요. 빨리 닫히는 게 중요해. 빨리 닫혀서 내가 비를 안 맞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얘는 디폴트가 요거기 때문에 요 모습 자체를 봐주시면 됩니다. 아, 그지. 문 열리는 거 봤어? Swan door라 그래가지고 살짝 이렇게 날개를 펼치듯이 위로 올라갑니다. 일반적인 이제 butterfly door라든가 시저 도어라든가 이런 거랑은 조금 다른 결의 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세련돼요. 진짜 이게 애스턴 마틴을 소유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양쪽을 다 열어보면은 딱 그 맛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지? 다 이렇게 올라가잖아. 이렇게 살짝. 너무 예쁘지? 잠시 앉아봐도 되겠습니까? 야. 왔다. 그냥 엉덩이가 쑥 들어가잖아. 이것이 스포츠카의 기본이다. 여기 카본이 녹색이 껴있어. 와, 이거 엄청 고급지네. 자, 사이드 미러를 자 여기서 접는다.
우와. 이렇게 접히는 사이드미러 처음 봤어.
접는 거의 의미가 <laughs> 딱히 딱히 없다. 근데 사실 보시면은 접히면은 저 휀더 안쪽으로 들어가요. 그거면 되는 거거든요.
얘가 굳이 접힐 필요가 없는 거네.
그죠. 이제 저희 이 모델은 아니지만 동일한 성능, 동일한 모델인 쿠페 버전을 시승을 한번 해보면서 얘기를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시죠. 오늘 진행이 굉장히 좀 격식 있고 바르지 않습니까? 가시죠. Let's go. 아니? <laughs> 개쩌는걸요? 여러분, 제가 설명을 하나 들었습니다. 설명을 들었는데 지금 이 밴티지 모델은 딱 시동을 걸어. 그럼 기본 모드가 스포츠입니다.
어,
스포츠. 그래서 얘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자, 스포츠 플러스 트랙.
어. 아, 그럼 노멀이 스포츠야?
네, 그 노멀이 없어. 노멀이 없고 <laughs> 노멀이 그냥 스포츠다.
어.
아주 올바른 차다.
와, 여기도 여기 있어, 날개.
그지? 이게 시동이 꺼져 있을 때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그때 불이 들어오더라고.
우와.
매우 고급졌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로드스터와 지금 이 쿠페의 뚜껑 까고 닫고 말고는 차이가 없습니다. 와, 지금 야, 뒤에 빵 봐. 미친 거 아니야, 빵?
우와, 미쳤다, 진짜.
와, 개미쳤는걸요?
와. 와,
<laughs> 방이야.
빵. 왜 이래?
야, 세라믹이라서 브레이크가, 세라믹 브레이크가 열을 안 받으면은 잘 안 밟히거든요.
어머, 왜 이래? 어, 무서워. 아,
제동력이 열간과 냉간이 차이가 되게 많이 나서 일반 차 밟는 것처럼 밟으면은 얘가 자꾸 앞으로 삐져나가지.
헐. 좀 무섭지?
오토 홀드가 있네. 근데 <laughs> 살살 떼봤는데 오토 홀드가 있었네.
아, 그지, 그지.
여러분, 지금 이 애스턴 마틴의 밴티지가 애스턴 마틴의 엔트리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V8 4리터 엔진을 메르세데스에서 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메르세데스의 그것과는 결이 다릅니다. 튜닝이 좀 다르기 때문에 사운드라든가 질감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이제 다르기는 합니다. 요 상위 뱅퀴시라든가 이제 db12 같은 경우에는 이제 GT 모델입니다. 지금 요 밴티지와는 성향이 좀 달라요. 이 위에 모델 뱅퀴시 같은 경우에는 딱 시동을 걸면 기본 모드가 GT입니다. 근데 얘는 이제 스포츠다. 이거는 확실한 차이를 보여주는 겁니다. 얘는 기본적으로 스포츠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애스턴 마틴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워낙에 이제 GT 성향을 추구를 하고 럭셔리 감성을 담아내다 보니까 얘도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담아내고 있다.
응.
깜박스 사운드 아주 귀엽스.
럭셔리.
제가 항상 이제 어떤 차를 타면은 시트고, 착좌감 이거를 항상 이제 체크를 하는데 이런 비슷한 동급의 스포츠카처럼 낮지가 않아요. 일반적인 조금 낮은 세단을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거에서부터 브랜드 자체의 성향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시트가 나를 말아주는 느낌, 이 전체적인 콕핏의 그 느낌은 스포츠한 성향을 확실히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응. 맞아. 되게 나를 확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은 있지 않아?
잘 말아요. 나를 싹 감아.
어, 어.
<laughs>
애스턴 마틴이 막 배기음이 너무 좋고 막 이런 생각은 난 사실 안 해봤거든? 그냥 되게 고급지고 럭셔리하고 감성을 건드린 약간 이런 걸 생각했는데 배기 감성을 제대로 건드리셨네.
배기가 미쳤네.
어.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서 이제 뚜따가 된다는 거잖아, 저거는.
아, 그지?
이 배기 소리만 뚜따 타면은 미치겠다.
그지?
어.
애스턴 마틴을 길거리에서 이렇게 볼 기회가 이제 흔치가 않으니까. 그리고 제가 굿우드에서 봤던 애스턴 마틴 차량들은 다 너무 이제 하이퍼카 수준의 차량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냥 그런 기대치가 있었잖아요. 배기음이 되게 우렁찰 것이다. 근데 얘는 애스턴 마틴의 이제 엔트리급 모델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의 사운드를 기대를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소리가
어, 어, 뭐야?
밴티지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이 지금 쿠페 모델이 나올 때부터 로드스터 모델을 염두를 해두고 개발이 됐기 때문에 쿠페 모델이랑 로드스터 모델이랑 무게 차이도 그렇게 크지 않고 출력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고 거의 모든 면에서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이제 뚜껑만 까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환장을 해 안 해?
보통 이 로드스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오픈되는 top 구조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설계상으로도 굉장히 좀 어렵기도 하고 무게도 많이 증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소 100kg 이상 200kg까지 추가가 되는데 밴티지 같은 경우에는 무게 차이가 단 60kg. 그렇게 무게가 많이 증가를 하게 되면은 제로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빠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차이가 없다. 그리고 얘가 뚜껑이 까지다 보니까 쿠페 같은 경우에는 이 A 필러부터 C 필러까지 이어지는 이 라인이 하나로 통으로 연결이 돼 있으니까 강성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중간에 잘려 있는 거잖아요. 강성 확보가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은 모든 면에서 이제 쿠페보다 운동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조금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근데 이 녀석은 개발 단계부터 같이 했기 때문에 강성도 충분히 확보를 할 수가 있었고 모든 면에서 이 쿠페 모델과 큰 차이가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가장 이제 메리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시승차가 나오지 않아서 이 쿠페 모델로 대신을 하고 있다는 점. 하지만 이 느낌 자체의 뚜껑만 까지면 뭐 아시겠지요? 개미쳤는걸요? 우와! 우와! 잠깐만. 잠깐. 저 이 정도로 엔진의 필링이 느껴지는 차를 타본 적이 없거든요. 이 FR 구조 중에서 이 정도의 필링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와, 이거 느낌 장난 아니네요. 보통 이 정도의 느낌을 받으려면 midship이어야 돼요. 엔진이 내 바로 뒤에 있어서 나한테 그냥 다이렉트로 꽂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앞에 있고 분명히 격벽도 있고 다 있는데 모든 게 다 느껴집니다.
여기에서 올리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막.
와, 장난 아닌데 이거?
어.
자, 스포츠 플러스 가면 빨개지죠, 계기판. 이 스포츠 플러스로 놓는 순간 개단단해집니다. 아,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단어 선택을 좀 해야 되는데 상당히 very 단단스. 와, 지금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스포츠 플러스 놓으니까 쇼 아이콘이 주황색이 됐거든요. 그럼 여기서 혹시 트랙을 놓으면 빨간색이 더 단단해진다!
빨간색이 되네.
더 단단해진다! <laughs> 이 지금 밴티지가 마력이 한 510마력 정도입니다. 요즘 나오는 고성능 전기차 슈퍼카 보다는 좀 아쉬운 스펙이라고 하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아쉬운 스펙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린 필링 같은 것들이 너무 직관적으로 다가오다 보니까 체감되는 출력이 다르거든요. 사람 혼을 빼놓네 이게. 누가 애스턴 마틴을 정중하다고 했습니까? 애스턴 마틴 하면은 본드카,
아.
007 본드카가 애스턴 마틴 원조지 않겠습니까? DB5가 굉장히 유명하기도 했고, 저는 사실 뭐 경험을 못했으니까 혼자 판단할 수밖에 없잖아요. 상상 속에서 애스턴 마틴은 정말 여유롭고 럭셔리한 GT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거든요. 완전 다르네요 진짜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근데 물론 아쉬운 부분들, 사실 뭐 아쉬울 건 없기는 해요. 근데 요즘 차들에 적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앞에 이제 클러스터 이런 부분이 애니메이션도 좀 많이 느리고 옛날 디자인 그런 느낌도 좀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센터 디스플레이 이쪽도 UX적인 부분들이 아쉬울 수 있다.
옛날 느낌.
그런 거야. 근데 밟으면 신경도 안 쓰이고, 결정적으로 동승석을 이제 놀려줄 수 있습니다.
어.
동승석 놀리기 가능. 시트 조절 버튼이 여기 여기 있다 보니까 손 잠깐 넣어가지고 메모리 하나 기억시킨 다음에 자, 앞으로 가세요 이렇게 하면은 아, 개꿀잼이다.
안녕하세요. 그지, 그지.
예. 그 애스턴 마틴이 F1에도 지금 적극적으로 나가고 있잖아요. 엄청난 인력들을 영입을 하고 돈을 정말 많이 쓰고 있거든요. 이 애스턴 마틴을 너무 사랑하는 수천 억만장자가 <laughs> 애스턴 마틴을 사서 지금 자기 아들 꽂아놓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F1의 기술들도 적극적으로 채용한 발키리 나오고 발할라 나오고 밴티지나 기본 엔트리급 모델도 굉장히 잘 가다듬어가지고 정말 사고 싶게끔 만드는 차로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당장에 돈을 쏟아붓는다고 모든 게 바뀌지는 않을 건데 F1 내에서도 내년 그 후년이 기대되는 팀이 애스턴 마틴 팀이거든요. 실제로 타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좀 느껴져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그건 있어요. 얘가 이제 대배기량의 트윈 터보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초반에 터보 렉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조금 있습니다. 확실히 출력을 딱 받고 모든 토크감이 발휘가 되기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텀이 있어요. 지금 느끼기에는 한 3000 RPM 조금 이상으로 가야지 출력이 붙거든요. 일반 오토 모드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매뉴얼 모드를 사용을 하면서 RPM 조절을 하면서 타는 게 좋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살짝 내리고. 오, 예! 우와! 510마력을 그냥 온전히 후륜으로 보내버려라! 우와!
사실 오빠 오늘 이렇게 기대 안 했지?
부담 좀 많이 됐어요. 사실은 너무 좋은 차고 저렇게 매장에 들어가서 촬영을 하면은 이제 상주하시는 딜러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눈치가 좀 보이거든요. 하, 근데 이거 타니까 너무 잘 왔다. 그 와중에 럭셔리함은 빠지지 않았어요. 얘가 분명히 하체가 굉장히 단단한 축에 속하거든요. 근데도 굉장히 불편해야 되는 그 어느 포인트에서 편안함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게 좀 있어요. 잘 설계된 하체를 가지고 있네요.
마냥 딱딱하지만 않아.
네. 핸들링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기민해요. GT 성향이라서 조금 여유를 보여주는 느낌이 없습니다. 네. 정말 예민하고 정말 빠르게 반응해요. 제가 요것만 들어도 지금 차가 달라지잖아요.
어.
그러면서도 지금 안에 타 있으면은 아늑하잖아요.
응.
이 슈퍼카를 타기가 쉽지 않은 이유가 솔직히 불편한 게 절반이에요. 절반 이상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승차감 불편하지, 타고 내릴 때 불편하지, 앉아 있으면은 불편하지, 모든 게 복합적인 거거든요. 얘는 스포츠 성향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GT카인 것 같아요.
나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내 드림 카 바뀐 것 같아.
자기 드림 카는 탈 때마다 바뀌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나 오늘 정했어. 이거야.
<laughs> 밴티지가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 경쟁 상대로 삼았던 모델이 있습니다. 뭐인 것 같아요?
911.
잘 맞추네? 차잘알. 네, 맞습니다. 911을 목표로 했어요. 911을 딱 보면 어때요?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고 올라운더잖아요? 그러면서도 정말 빠르고 스포츠한 성향까지 갖추고 있는 그 결을 좀 같이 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제 911 같은 경우에는 이제 RR. 그래서 걔는 이제 트렁크가 없죠. 트렁크 조그만 요만하게 있는데 얘는 트렁크가 있다. 네.
어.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평대향 6기통이지만 얘는 V8이다.
어.
뭐 그런 부분도 좀 차이가 있죠.
그리고 뭔가 더 희소성이 있어. 911 사실 진짜 많잖아.
포르쉐가 그렇게 많을 일이 아닌데 국내에서는 엄청 많아졌어요, 진짜로.
엄청 많아. 어.
예전에는 정말 지나가면 우아할 정도의 모델이었는데 요새는 너무 많죠. 어느 정도 이제 희소성도 갖추고 있으면서 올라운더의 좀 느낌도 있고, 애스턴 마틴이 좀 갬성 아니겠습니까? 갬성도 많이 좀 챙길 수 있는.
사이더미로만 봐도 기분 좋은 것 같아. 이 날것에 약간 이런 차를 너무 오랜만에 타서 그런가.
진짜 오랜만에 이런 차 탄 것 같거든요. 요즘 나오는 차가 다 전기차밖에 없잖아요. 고성능이라고 하면은 고성능 전기차, 고성능 V8 모델이 별로 없어요. 단비 같은 녀석입니다, 진짜로. 정말 슈퍼카급은 아니거든요. 가격적으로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좀 바라볼 수 있는 현실적인 드림 카까지 갈 수 있는 녀석이거든요. 911도 그 정도 가격대니까 911 너무 재미없다, 흔하다, 희소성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어울릴 것 같고, 못 먹는 차 핥아나 보자. 정식으로 코너를 하나 만들까 봐요. 핥아볼까요? 핥아보기만 할게요. 선택할 수 있는 모델이 있었습니다. 이 시승차 중에서 db12 선택할 수 있었어요. 걔가 V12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밴티지 로드스터였기 때문에 이 밴티지를 선택을 한 거였어요. 그래서
어필 한번 하는 거야?
애스턴 마틴 서울 감사하고 다음에도 부탁드려요. 요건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핥아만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용바!
용바!